와사비 치킨, 민트 초코 치킨. 생각났어. 야, 나는 민초파지만 민초 팔아도 요거는 안 돼. 이거는 민초 갈 수밖에 없다. 신성 모독이다! 최악의 치킨 월드컵! 쌈장 치킨, 빨간맛 치킨. 둘 다 괜찮은 거 아닌가? 둘 다 맛있는 거 같은데 나는? 내 기준에선? 이거 여러분 쌈장 찍어 먹으면 진짜 은근히 맛있어요. 이거 한번 해봤어. 쌈장 치킨 내가 옛날에 한번 먹어봤어. 어떻게 먹어봤냐면 후라이드를 시켰는데 양념 소스가 없는 거야. 눅눅해졌는데 어떡해. 그래서 이거 쌈장에다 치킨 먹었는데 생각보다 맛있어요, 여러분. 빨간맛 치킨도 그냥 뭐 먹어보진 않았지만 파란맛 치킨 뭐 이런 거 아니니까. 불닭볶음면도 못 먹습니다, 여러분. 신라면도 매워요. 저 너무 매워가지고 잘 못 먹거든요. 아, very very 딸기 치킨 맛이 땡겨 very. 초콜릿 치킨. 이건 약간 뭐 아니면 도네. 근데 여러분 이거 말할 거 있어요. 이거 말할 거 있어요, 여러분. 초콜릿 치킨 있죠? 초콜릿 치킨 이거 유재석님, 윤우님님이 이거 되게 맛있게 먹었어요. 서울 어디서 파는 건데. 그리고 딸기 치킨은 뭐 말 안 해도 여러분들 그 삼색 치킨 나왔을 때 욕 엄청 먹었잖아요. 1번으로 갈까요? 갑니다. 치토스 치킨, 김치킨. 이거는 둘 다 맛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김치킨이 아니라 김치킨인 거야? 그죠? 치토스 약간 뿌링클 생각나면서 맛있을 것 같아. 그리고 치토스 소스가 원래 맛있어. 소스래 가루가. 그래요? 김치랑 치킨이랑 또 궁합이 괜찮아? 첫맛은 매콤달콤, 끝맛은 깔끔 개운? 김치는 뭐랑 먹어도 맛있긴 한데 1번으로 가겠습니다. 어? 야, 이거는 진짜 신성모독이다. 최악의 치킨이야, 이거는. 생각을 해보자. 아, 그렇게 생각하니까 또 괜찮네. 부먹 탕수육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뭔가 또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갈게요. 치킨 씹는데 톡톡. 아, 죄송합니다. 저는 요거 갈게요. 팝핑캔디. 이거 저는 안 돼요, 여러분. 이거 못 먹겠어요, 저는. 아이스 치킨, 메롱메롱 메롱 치킨. 이거 내가 생각을 해봤거든. 냉라면 이런 것도 있잖아. 그리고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 치킨은 식어도 맛있어야 돼. 근데 이거는 먹을 수가 없어. 갑니다. 와사비 치킨, 민트 초코 치킨. 생각했어. 야, 나는 민초파지만 민초 팔아도 요거는 안 돼. 이거는 민초 갈 수밖에 없다. 오징어 짬뽕 치킨, 불짬뽕 치킨. 이거는 둘 다 맛있을 것 같은데? 1번? 1번? 1번이 더 맛없을 것 같다고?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딩동댕동. 안 돼, 안 돼. 이거 척적 박사님이 이미 정해줘서 불짬뽕으로 가야 돼요. 아, 둘 다 싫죠. 그죠? 이제 곧 결승이에요. 4강이니까. 여러분, 요럴 때는 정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어. 내가 더 예쁘다고 생각하는 아이유님을 선택하겠습니다. 나는 이 아이유님이 더 좋아요 하는 분을 선택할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유님은 어느 모습이든 다 예쁘시고 다 너무 좋으세요. 저는 오른쪽 아이유님 선택하겠습니다.
우, 상큼하고 귀여워. 야, 결승전이다. 야, 나 진짜 민초파거든. 나 진짜 민초는 다 좋아하는데 치킨은 안 되겠다. 민초는 다 좋지만 치킨은 안 되겠어. 아, 치킨. 민초 안 돼요, 여러분. 요거 할게요. 와, 민트 초코 정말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누군가 저에게 말을 했죠. 치약을 왜 사 먹냐고. 그럴 때마다 저는 항상 민초는 치약이 아니다, 그러지 마세요 했는데, 이거는 치킨에 대한 모독뿐만 아니라 민초에 대한 모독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야, 그래, 그렇다니까. 민초 37. 아, 확실하지.
안녕, 오늘도 시청해줘서 고마워요. 내일도 또 만나요. 올해도 글피도 다시 찾아온다면 정말 기쁠 거예요. 좋아요, 구독도 눌러준다면 행복해요. 정말로 행복해요. 안녕.